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곳은 석문방조제 이십칠 번 아래입니다. 저희와 함께 해루질 신나게 달려가 봅시다. 고고고.
그지?
어, 괜찮네.
어.
어, 사이즈 좋네.
아! 맘마! 나 물었어, 이거.
물었어?
이거, 이거.
어머, 어떡해, 어떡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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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만히 놔둬야 돼.
음, 오, 오, 잡았어, 잡았어.
이거 안 돼. 응. 그지?
어디, 어디, 오.
그냥 물러가.
이야, <laughs> 박하지 잡았습니다. 어디, <laughs> 쭈꾸미 잡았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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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꾸미 잡았어.
그지?
야, 얘 힘세다.
아,
와, 드디어 잡았습니다. 여기다 넣어줘, 자기야.
응.
여기다 넣어줘.
그지?
응, 크다.
쭈꾸미 뿅 날아갈 때 너무 귀엽더라.
쭈꾸미가 이렇게 날아다닌다. 우와, 신기해. 뭐가 있어요? 오, 게. 헉, 여기 게 들었네? 와, 이걸 어떻게 잡을까나? 이걸 살짝 들치면은, 이걸 들쳐볼까, 살짝? 나가나? 어디로 가나 보자. 아직도 안 나왔어? 어디로 나가나 보자. 아! 어, 나 너무 놀랐어. 어, 손 집어넣었더니 얘가. 야, 사람들 다 쳐다보겠다. 나 깜짝 놀랐어. <laughs> 어, 손, 손을 꽉, 꽉 물잖아.
놀랐어? 그지? 아이고야, 이 새끼 봐, 이거. 야.
겁난다, 겁나. 와, 뭔 일을 안 좋아하겠다, 사람들이.
아, 야.
어? 뭐 있어? 그 안에 들어있어? 어, 그러면 건져봐. 자기야, 건져봐. 건지면 있어. 오, 나왔다, 나왔다.
아.
와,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아.
야, 요놈, 요놈. 응, 요 안에 숨어 있어.
뭐가?
박하지? 요 졸로 슬금슬금 간다. 슬금슬금슬금 도망간다.
아이고야. 응.
오, 오, 오. 우와. 어, 얘 나간다, 나간다. 얘 엄청 크다. 얘 보라돌이 완전, 완전 보라돌이야.
아.
완전 보라돌이.
완전.
완전 보라돌이야, 얘.
아이고야. 이런 게 다 있네, 이런.
어, 어떻게 잡아? 어, 어떻게 잡아? <laughs> 자기 발이랑 싸우고 있어. 완전 보라돌이. 자기랑 싸우고 있어. 오! 아, 자기가 들어봐. 자기가 이렇게 들어봐, 더. 오, 보라돌이 잡았습니다.
그지?
보라돌이. 응. 뭐 있네?
저 새끼가 그 설명이 더 잘 사람 닮아가.
그치. 일로 나오다가 있지? 물이 맑아갖고 지 모습이 보이니까 여기로 쏙 들어간다, 다시.
내가 울어.
어. 우럭도 있어?
그렇지.
응, 그런 건 놔줘야지 뭐.
응.
우럭 새끼.
와, 소라야.
어머, 이거 소라야?
소라, 응.
헉, 어머, 얘 빨판 좀 봐. 이야, 소라가 이렇게 커. 헉, 이야, 끝내준다, 이거 소라. 어머, 어머, 이야, 떨어지지도 않아.
떨어지 다시.
어머. 와, 왕소라 잡았어, 왕소라. 와. 이야, 이렇게 왕소라가 붙어있냐? 이야, 신난다, 신나.
어, 안 좋아.
파파님 눈이 보배입니다. 자기야, 나도 소라 발견했어. 여기 소라 있어. 어.
와.
이거 봐, 소라. 이거 봐. 난 이게 들은 게 아닌가? 그러고 집어봤는데 글쎄 들어있어. 신기하게. 여기가 자기야 조개가 이렇게 있으니까 조개 먹나봐. 어? 망둥어도 잡혔어? 아이고, 저 여기 푹푹 빠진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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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둥어도 잡혔어.
여기 살려줘요?
어, 살려줘야지 뭐, 망둥어. 으.
저기 어디 있는가? 어디 있나?
오, 소라.
어? 와, 자.
소라, 소라. 와, 소라, 소라.
야, 돌멩이.
와, 소라 붙어있어, 여기. 오, 나 소라, 소라 잡았어.
어디야?
오, 소라 잡았어.
내가 떠들은 이거 자기가 잡아? 아, 소라가 맨날 튀기고 이렇게 있지.
어머, 여기 새끼 소라 붙어있는 거 봐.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여기서 살아라. 뒤집어 줄게, 다시. 살으라고 다시 뒤집어 줬어. <laughs> 걔가, 걔가 지금 돌아다니고 있네.
혼자 돌아. 물 들어올 때 혼자 돌아다닌다고.
응, 걔가 이제 물이 들어오기 시작하니까.
내가 먹으면 한 거야, 그래?
응. <laughs> 물렸어? 아이고.
하나, 둘.
와, 보라돌이.
물속에 있을 때 떠드는 것처럼 사람들이 안 떠든다.
응. 응.
또 한 번 주제.
야,
오! 왕건이 소라. 와.
아이씨.
왕건이 소라가 있어.
눈을 잘 떠야 되는데.
이것도 소라 같은데? 이것도 소라야.
아, 아,
이건 죽은 건가?
아. 이건 사는 거야, 이거. 안 떨어져.
와.
오이씨.
야, 왕건이 소라가. 오늘, 우리 오늘 소라 꽤 잡네?
와. 응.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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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하나, 하나, 자기야.
어머, 저게 뭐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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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뭐야, 뭐야.
저게 뭐야?
안 하고, 안 하고.
안하고야.
어? 아.
와. 와. 와, 수확물이 아주 오늘. <laughs> 안하고도, 안하고도 잡았어.
하나 하나 잡았습니다.
에.
지금, 지금 잡네.
와.
아, 자, 어이.
어구구구. 짜잔. 우리의 수확물. 오늘 수확물입니다.
조개는, 조개도 많이 잡았는데?
소라, 소라.
소라, 소라도, 소라도 많이 잡고, 오늘 얼마?
응. 응. 와, 소라, 왕소라. 완전 왕소라 잡았어.
아, 소라에 쭈꾸미도 두 마리인가 세 마리인가?
야. 왕소라, 왕소라. 놔두고 자기야.
응.
소라만 좀 이렇게 보여줘봐.
응?
소라만 좀 보여줘봐.
응.
소라만. 오, 와, 왕소라. 야, 거기다가 우리는 또 오늘 이것까지 잡았잖아.
소라 크다.
이거 여기.
뭐야, 이거.
이것까지 잡았잖아.
이 새끼.
응.
아, 아, 이게 뭐예요?
이야, 오늘 아주, 응,
이거에, 이 쭈꾸미, 왕소, 야.
응. 오늘, 오늘 수확 좋다. 그치?
아, 얼굴을 잡았네.
응, 골고루 잡았어.
야, 이거를, 올만하네.
응, 됐어, 자기야. 응, 올만하네, 진짜.
그지? 응, 여기다 놓자.
뭐, 잠깐, 응, 와가지고.
어.
와, 좋다, 좋다. 파파님 수고 많았어요. <laughs> 쭈꾸미 게 라면입니다. 쭈꾸미와 박하지가 들어간 라면. <laughs> 우리가 오늘 잡은 걸로 이렇게 쭈꾸미 라면을 끓여 먹으니까 아, 좋다. 신나 신나.
이거